우리는 경제적 차원에서 이 외치는 게 아니고 또 과학적 차원이나 뭐 그런 뭐 공학적 차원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생명의 가치라고 하는 차원, 그것을 얘기하고 이 가치를 지키기, 생명이라고 하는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로 얼-, 얼마든지, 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그 경제 논리를 뛰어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여, 예, 추구하는 건데 그 자체를 이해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냥 무리하게 또 계속 밀어붙이고 또 우리들을 경제 논리로만 설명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자꾸 안 맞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우리들의 어떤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강이 흘러야 사니까요. 강 안에 있는 생명이랑 사람이랑 다 같이.
하느님이 주신 창조물을 우리가 보호해야 되지 않을까요?
사대강 사업이 그 홍보하는 것처럼 생명을 살리는 그런 사업이 아니라 죽이는 사업이 됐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나름대로는 표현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창조질서 거스리는 사대강 삽질 중단하라!
정면을 보고 수락하겠습니다. 불통을 던지고 플래카드가 정면을 보고.
베네딕토 교황님께서도 무분별한 자연 파괴에 대한 가르침을 이미 올해 초 발표하신 제사십삼 차 세계평화의 날 메시지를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감스러운 일이지만 지구상의 여러 나라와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환경을 책임있게 관리할 의무를 무시하거나 거부하는 다른 많은 사람들 때문에 점점 더 많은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환경 파괴는 흔히 장기적인 정책들의 결여나 근시안적인 경제 이익 추구에 기인하고 결국 이는 피조물의 비극적이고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세계 평화의 날 메시지 칠 항의 내용이었습니다. 지구 환경 파괴의 근본 원인을 지적한 교황님의 탁월한 예언자적 가르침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창조주 하느님과 그 해방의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하러 오신 예수님의 삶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하여 그 생명과 평화의 가르침에 순명하며 그 복음적 가르침과 가치를 생활 속에 드러내야 합니다. 이것이 생명을 선택한 우리 신앙인들의 의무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단기간의 이익에 눈멀어 수질과 생태계, 사람과 경제, 그 무엇 하나 제대로 살리지 못하는 이명박 정부의 사대강 사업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사대강 사업 중단을 촉구하는 신앙인들의 실천. 하나, 우리의 무기는 기도입니다. 사대강 사업의 중단을 위해 매일매일 끊임없이 기도해 주십시오. 매일 집에서, 직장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성당에 모이면 사대강 사업 중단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강과 뭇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우리 간절한 기도 속에 우리보다 더욱더 사대강을 사랑하시는 창조주 하느님께서 함께 해주실 것이고 사대강 사업은 절대 이루어지지 못할 것입니다. 둘째, 사대강 사업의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은 우리 신앙인의 의무입니다. 사대강 사업은 거짓입니다. 불의입니다. 거짓과 불의에 맞서는 것이 신앙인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사대강 사업은 경제에 도움이 되지 않고 홍수와 태풍과도 상관없으며 수질을 더욱 나쁘게 하고 무생명을 죽이는 탐욕과 죽임의 사업임을 주변에 널리 알리십시오. 셋째, 행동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생명의 강을 살리기 위해 생활 속에서 즐거운 불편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 생활 안에 깊숙이 들어와 물질 편의와 물질적 안락을 포기하고 지구 생태계를 살리고 보존하기 위한 생활 속 노력들을 매일매일 실천해야 합니다. 넷째, 이제 우리가 강의 진실을 알려야 합니다. 사대강 사업에 반대하는 모든 국민들과 함께 행동해야 합니다. 국민의 말을 듣지 않는 대통령은 국민이 포기해야 합니다. 국민이 바로 이 나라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신앙인들은 이명박 대통령이 사대강 사업을 포기하게 하고 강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 양심의 촛불을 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양심의 빛으로 거짓된 사대강 사업의 탐욕스러운 모습을 온 세상에 드러내어야 합니다. 이천십 년 칠월 오일 사대강 사업 저지를 위한 천주교연대.
지금 현 엠비 정권은 약자가 아닌 재벌들, 강자를 우선적으로 선택해서 자신들의 정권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교회는 약자를 먼저 선택해야 합니다. 그 부분에서 우리가 이렇게 나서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이 도청 앞에 서서 보니까 이번에 민선 오기 우리 김두관 지사가 바로 이런 점에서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사대강 문제가 잘 어, 국민의 뜻대로 잘 관철될 수 있도록 어, 종교계에서 더 많은 어, 힘을 보태주시기를 특별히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시고 이렇게 더운데 또 거리 행진까지 하셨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손잡고 함께 어, 사대강 사업이 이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어, 될 수 있도록 어, 준설 그리고 어, 보를 만드는 문제는 우리 도에서 확고하게 반대 입장을 어, 천명을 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